근데 뭔가 이건 풀 수 있어.
풀 수 있는 거 같지?
네.
함수 y는 x분의 a에 대한 이제 이 그래프 뭐 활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좀 뭘 알아야 되냐? A가 일단은 양수일 때 그래프와, 그지? A가 음수일 때 그래프를 알면 돼. A가 양수일다라는 거는 이 개념이 항상 헷갈린다면 a가 양수인 임의의 숫자를 넣어보는 거야. 일을 넣어보거나, 어? 뭐, 뭐 삼을 넣어보거나 뭐 이런 임의의 숫자를 넣어보면 돼. 그러면은 y는 x분의 이라고 해보자. 그치? 그러면 x가 일일 때는, x가 일일 때는 y 값은 이, x가 이일 때는 y 값은 일, x가 사일 때는 y 값은 이분의 일.
이, 일, 이분의 일.
어, 점점 이렇게 되네. 그럼 x가, x가 마이, 어, 뭐 이렇게 돼. 마이너스 일일 때에도 이제 뭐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되지. 어쨌든 이렇게 이런 점을 기준으로 점을 찍어보면 일일 때 일에, 일일 때 이, 이일 때 일, 그지? 사일 때 이분의 일. 아, 요렇게 형성되는구나. 그렇게 되는 거야. 여긴 안다, 안다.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대칭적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는구나. 어?
네.
처음 알았어?
네, 뭔 말인, 이게 왜 구부러져 있는지 몰랐어요.
음, 근데 이 점을 찍어보면 이렇게 구부러지는 거야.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아, 이렇게 x가 분모에 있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a가 음수일 때는 y는 x분의 마이너스 이라고 예시로 해놓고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지. 일일 때 마이너스 이, 맞지? 이일 때 마이너스 일, 이런 식이야.
네.
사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지?
네.
마이너스 일일 때 이, 마이너스 사일 때 이분의 일, 뭐 이런, 이런 식이야. 이런 점을 이제 또 역시 찍어보면 일일 때 마이너스 일에, 일일 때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네, 그지?
네.
이일 때 마이너스 일이래, 여기네. 아, 요렇게 생겼구나. 영이 되는 수 있어 없어? y가 영이 되려면은 x가 뭐가 돼야 돼?
어, 네.
없어. 절대적으로 수학에서는 분모가 영인 경우는 없다고 보면 돼. 어? 그래?
네.
항상 이것도 조건이 x는 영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조건이 항상 뭐 이렇게 붙어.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된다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네.
모양을 알면 돼. 그러면 이걸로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 자, 이제 문제를 하나 풀어보자. 함수 y는 마이너스 x분의 십오가 마이너스 a, 삼을 지날 때 a의 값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 이 값이 뭐야?
십, 마이, 십오.
x 값이야.
어, 네.
그지? 이 값은 y 값이야.
Y가.
그대로 넣어버리면 돼. 그지? 이렇게 넣어. 그러면 삼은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 거야.
네.
중요한 거는 여기 부호 있잖아. 이거. 이 부호. 이거 때문에 틀릴 수 있어. 마이너스랑 마이너스가 있으면 뭐가 되니?
플러스.
음, 그러면 a분의 십오가 되지. 그러면 a는 뭘까? 자, 헷갈린다면 그렇지, 오가 돼. 이것도 a는 오가 되겠죠. 이것도 헷갈릴 수 있어. 삼은 a분의 십오잖아. 이런 꼴일 때는 푸는 방법은 이게 결국 일분의 삼이잖아.
네.
얘의 곱은 얘의 곱이다 라는 거. 삼 에이는 십오다. 삼 곱하기 오는 십오. 그래서 a는 십오. a는 오. 이것도 헷갈린다면 a는 같이 있는 a분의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오. 맞지?
네.
그럼 a 값은 뭐야? 오. 자, 이제 어려운 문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그래프가 나타내는 함수의 식을 구하라. 이 함수의 식을 구하라. 자, 여기서 우리가 단서 일단 이렇게 꼬부라졌어. 어떤 꼴이야? y는 y는 무슨 꼴?
예, x분의 이.
그렇지. x분의 a 꼴이구나. 이 꼴로 가는 거야. 그지?
네.
a는 뭐야? 일, 사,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이 있으니까 a는 양수다.
음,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보면은 무슨 점을 지나? 여길 지나네. x가 이일 때 y는 사란 얘기지.
네.
여기다 넣어봐. x가 이일 때 y는 사란 얘기야. 사는 이분의 a란 얘기네. a는 뭐야?
팔.
팔. 그러면 어떤 식이 나타나? 다시 얘를 이렇게 해서 식을 완성시키는 거야. Y는 x분의 팔이라는 함수가 나오는 거야. 끝이야.
제요?
어, 이게 끝이야. 간단하죠?
네.